아, 자, 오늘 주제는 기업이 왜 최종 면접에서 당신을 탈락시키는가에 대해서 그 원인과 솔루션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최종 면접에서 떨어지면은 저도 취업 준비생일 때 경험이 있잖아요. 굉장히 이제 그 멘붕, 번아웃 당합니다. 최종 면접 보고 나면은 일주일 내내 핸드폰 붙잡고 이제 어, 언제 연락 오지? 모르는 전화도 반갑고 그렇습니다. 자, 어, 그리고 여러분들도 음, 최종 면접 봤으면은 거의 이제 이 배수 내외 정도 되니까는 합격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그랬다가 탈락을 하면은 뭐 짧으면은 며칠, 길게는 한두 달, 어, 구직 활동을 그냥 손 놔버립니다. 근데 여러분들 최종 면접에서, 어, 기업들이, 어, 탈락시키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를 모르고 여러분들은, 어, 어떻게 보완을 하느냐. 아, 내가 경력이 없어서 그 경력을 쌓아야 되겠다 하고 인턴이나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어, 어학 성적이나 영어 점수, 실력에 대해서 압박이 들어왔기 때문에 혹은 컴퓨터 자격증에 대해서 압박이 들어와서 이거를 준비해야 되겠다 하는 시간을 소비합니다. 그렇지만은 최종 면접까지 갔다는 것 자체는 그런 여러분들의 스펙은, 어, 다 괜찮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괜히 여러분들한테, 어, 압박을 해가지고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 실패 회복력을 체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질문들을 하는 거니까는 절대 스펙은 쌓지 마시고, 자, 그럼 이제 솔루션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솔루션. 최종 면접은, 어, 인성 면접과 역량 면접을 같이 보지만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것은 인성 면접입니다. 거의 칠 대 삼, 팔 대 이 비율로, 비율로 인성을 보는데, 쉽게 말해서 이렇게 예시를 들게요. 나랑, 그러니까 이제 상사입니다. 상사. 상사나 면접관이 나랑 같이 밥 먹고 싶은 면접자. 어, 이 친구랑 나랑 같이 회의하고 싶다. 어, 이 친구라면은 같이 회식하거나 밥 먹을 때 재밌을 것 같은데, 쉽게 설명해 드리면은 붙임성, 어, 인간성이 좋은, 그러니까 착하면서도, 어, 넉살이 있는, 인간적인 매력이 있는, 어, 지원자를 좋아합니다. 한 가지 더, 경력직이라면은 이 친구가 대나무 스타일이냐, 아니면 갈대 스타일이냐. 대나무 스타일 어떻습니까? 자기가 원래 했던 업무 패턴대로 업무하는 사람들. 갈대 스타일은 어떠냐? 내가 했던 원래 했던 업무 스타일에 겸해서 이 회사 스타일에 맞추는 거. 인간관계에 대한 스킬이나 어, 업무에 대한 스타일들을 해당 기업에 맞추는 그런 수용성, 수용성을 제일 중점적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최종 면접에서 탈락한 이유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제일 큰 이유, 첫 번째, 붙임성. 난 인성, 인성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 두 번째, 경력직들은 수용성. 나는 어, 스펀지 같은 마인드를 갖고 있습니다. 이거를 보완하시면은 최종 면접 합격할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최종 면접 이겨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